자, 이제 접속했습니다. 자, 인증만 받으면 돼요. 이제 기다려요 형님들. 지금 거친 형님들 지금 오늘 현모 중이신데, 에? 그러면 잠깐만, 현모해가지고 라돈 뺏겼어요? 설마? 뺏겼어? 야, 루시퍼 형 있는데 안 뺏기면. 야, 아이디가 거친 번개입니다. 예, 진짜 거친 번개 진짜 무섭네요.
아니 라던 다 아무 브레이크가 아니냐.
건들면 그냥 바로 백만 볼트 바로 번개 맞아보면 그냥 바로 인자컷 돼버립니다.
잘 쓰겠습니다. 화이팅!
와, 경험치 실화냐? 자, 일단 혈창 가리겠습니다. 연맹창, 동맹창, 월드창, 시스템, 파티맨스 싹 가리겠습니다. 전섭에서 진짜 어, 본주 형님께서 가장 운이 없는 캐릭이라고 하십니다. 그만큼 과금도 많이 하셨고 진짜 엔씨가 진짜 많이 안 도와주는 캐릭입니다. 엔씨 관계자분들 보고 있으면 이 캐릭에 대해서 과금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조금 도와주십시오. 예? 양아치 새끼들아. 자, 장비를 와, 와, 일단 와 나왔어요. 예? 칼에서부터 와 나왔습니다. 예? 자, 십일 라발, 십일 마피, 십일 비수, 구 데스나이트 불검 각인, 구 오시 한손검까지.
아, 내 라돈에.
와, 일단 여기서 와 나왔고, 칠 가망, 칠 가부, 아, 가망 가부, 오 샌드옴 가더, 칠 안타. 아, 형님도 경갑이 이거, 이거네. 와, 쌍축 팔 기골이, 쌍축 칠 용반, 사 힘눈 칠 반방, 팔 격분. 와, 야, 진데스 레드 반지 일 층부터 구 층까지 부적이고 십 층 도전 중이시고, 사수호가더, 오수호가더. 진짜 미쳤네요 캐릭터. 와, 창고 한 번만 구경해도 될까요? 야, 방어구 나 이제 봤네. 백삼십육 방, 아 백삼십오 방. 창고에 육안타가 있는데 이거 형님 안 파시는 건가요? 와, 창고에 육안타가 또 있어. 와, 야, 블랙 미스리 판금 이백 개 다 모아놨네요. 와, 나 잠깐 현기증 나네. 자, 이제는 어, 인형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형. 자, 신화 인형 이십 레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설. <laughs> 말이 됩니까? 이게 아, 인형랩 심지어 다 이십까지 찍었고 이제 키우고 이거 있어. 전설 인형 풀이, 영웅 인형도 풀이고요. 전설도 풀이고요. 야, 기사파크가 없으시네. 형님, 나 이거 기사파크 나 두 개 나왔거든. 어, 소녀파크는 있네요. 소녀파크 있고 하염의 악이 없고. 양검을 차고 근댐이 지금 현재 양검을 차고 이 정도인데 지금 추타셋으로 바꾸면 더 나오겠죠? 어. 장비 컬렉션, 장비 컬렉션 한번 보겠습니다. 장비 컬렉션.
잠깐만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장비 컬렉션이 구십사 퍼센트에 구십일 퍼센트입니다. <laughs> 장비 컬렉션이 구십사에 구십일 퍼센트예요. 와, 나 진짜, 아, 나 어지럽다. 육짜리 벌써 세 개 하셨고, 칠짜리 세 개 하셨고, 칠짜리를 벌써 세 개 했고, 육짜리를 벌써 세 개를 했어요. 심지어 망토 부츠만 챙기면은, 하시면은 돼. 팔검도 벌써 하셨고, 전설 코인 아직 안 나오셨고. 잠깐만, 설마 팔짜리 이 개의 경갑 이걸 했다고? 이걸 한 사람이 있었다고? 와, 진짜 캐릭터가 럭셔리하다. 그냥 럭셔리가 아니고 완전 럭셔리하네. 심지어 설마 설마 그거 안 했겠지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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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인 팔짜리 싸게 버렸다. 각인 신간세 다 해버렸다 형들. 우와, 진짜 대단하시네요 진짜. 와, 미완성. <laughs> 아, 참, 미완성 이거 안 했네요. 하나 변신 컬렉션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신화 있고요. 증오데스가 중복이 있고요. 하딘이 중복이 있네요. 경비병 활대장 빼고 풀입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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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가 없네? 자, 영웅 컬렉션 보겠습니다. 경비병 창 그림과 경비병 활 그림이 있네요. 와, 씨. 아직 판도라 카드를 왜 이 형님한테 아무도 안 밀어준 거야, 이씨. 자, 지금부터 잘 들어. 자, 누구냐? 루시퍼 형 나와. 자, 잘 들어요. 이제부터 거친 보스 형님 루시 판도라 먼저 안 밀어주면 어, 지금 루시퍼 형님 척살하러 갑니다. 알았어? 일 번으로 밀어주세요. 알았어? 아, 안 그래도 그러기로 했어요. 오케이, 하게. 자, 이제 문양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문양 포인트가 팔만이 남겨 있고요. 에바 만땅 두 개 열쇠 열었고요. 피브이 열쇠 열었고요. 에이치피 스턴 내성까지 다 열었고요. 사이아 다 열었고요. 그랑카인 열었고요. 박수. 박수! 다같이 박수 치세요. 진짜 이건 박수 받을 만해. 와, 야, 이거 왜 이렇게 캐릭터가 너무 럭셔리하다. 나는 이거에 솔직히 좀 럭셔리해요.
잘 쓰겠습니다. 화이팅.
아, 이건 진짜 치트키가 있어야 가능한 그런 건데.
잘 쓰겠습니다. 화이팅!
진짜 죄송한데 이거 한번 이 세트로 바꿔볼게요. 어떻게 세팅되나? 아, 이것도 똑같네. 일 세트, 일 세트도 똑같고. 잠깐만요. 여기서 그러면 자, 하... 경험치도 보입니까?
But it's too late now. I remember you and me.